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사 장 일 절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생명의 샘가 칠월 이십구일 월요일 말씀 예언과 방언의 은사 함께 읽겠습니다. 사랑을 추구하며 신령한 것들을 사모하되 특별히 예언을 하려고 하라. 방언을 말하는 자는 사람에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하나니 이는 알아듣는 자가 없고 영으로 비밀을 말함이라. 그러나 예언하는 자는 사람에게 말하여 덕을 세우며 권면하며 위로하는 것이요 방언을 말하는 자는 자기의 덕을 세우고 예언하는 자는 교회의 덕을 세우나니 나는 너희가 다 방언 말하기를 원하나 특별히 예언하기를 원하노라. 만일 방언을 말하는 자가 통역하여 교회의 덕을 세우지 아니하면 예언하는 자만 못하니라. 그런즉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서 방언으로 말하고 계시나 지식이나 예언이나 가르치는 것으로 말하지 아니하면 너희가 무엇이 유익하리요? 혹 피리나 거문고와 같이 생명 없는 것이 소리를 낼 때에 그 음의 분별을 나타내지 아니하면 피리 부는 것인지 거문고 타는 것인지 어찌 알게 되리요? 만일 나팔이 분명하지 못한 소리를 내면 누가 전투를 준비하리요? 이와 같이 너희도 혀로만 알아듣기 쉬운 말을 하지 아니하면 그 말하는 것을 어찌 알리요? 이는 허공에, 허공에다 말하는 것이라. 이같이 세상에 소리의 종류가 많으나 뜻없는 소리는 없나니 그러므로 내가 그 소리의 뜻을 알지 못하면 내가 말하는 자에게 외국인이 되고 말하는 자도 내게 외국인이 된, 되리니 그러므로 너희도 영적인 것을 사모하는 자인즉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하여 그것이 풍성하기를 구하라. 아멘. 십이 장 말씀은요, 이 방언과 예언의 은사가 이 교회 안에서 어떻게 해야 올바로 사용될 수 있을까에 대해, 어, 주시는 말씀이죠. 어, 이 고린도전서 십사 장 말씀은 참 어려운 말씀입니다. 쉽지 않은 말씀이에요. 왜냐하면, 어, 이 어려울 수밖에 없는 것이 오늘날 이 초대교회 때처럼 이 은사를 활발하게 사용하는 그런 분위기에 그 교회가 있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경험하지 못한 것이기 못한 경우가 많거든요. 방언도 그렇고 예언의 은사도 그렇고 여러 가지 성령의 은사를, 어, 이 원활하게 신비한 은사, 신령한 은사를 잘 사용하지 못하고 경험하지 못하고, 어, 심지어는 실제로 보지도 못한, 배우지도 못한 부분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런 은사에 대해서 깊은 이해가 없을 때, 어, 그리고 이것이 교회 안에서 잘 사용되어지는 그런 분위기가 아니라고 한다면 이 말씀 자체가 굉장히 이게 무슨 말씀이야 라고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이 내용은 전제하고 있는 것이 있거든요. 이 고린도 교회가 이 방언을 아주 원활하게 사용하고 많이 사용하고 또 예언의 은사가 또 많이 사용되어져 있는, 그리고 각종 은사가 많이 사용되어져 있는 그 분위기 속에서 그 전제함이 있거든요. 그 전제함에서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지식들이 있어요. 그 지식을 기반으로 한 상황 속에서 어, 잘잘못을 따져주고 이걸 분별 있게 사용하라 하는 의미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인데, 이것이 전제함이 없다면 이 말씀 자체를 이해하기가 쉽지 않은 거예요. 어, 사실 고린도 교회뿐만 아니라 초대교회 때에는 사도 바울이 이 축소에서 어, 사도 바울이 선교한 모든 교회는 어, 모든 교회가 다 이 성령의 나타나심과 성령의 사역을, 예, 성령의 이 은사를 다 풍성하게 받아 누리고 교회 안에서 공 예배 가운데에서 어, 사용하고 있는 그런 분위기에 다 있었단 말이죠. 사도행전이나 여러 서신서를 보면은 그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런데 유독 이 고린도 교회가 언급되어진 것은 이것을 어, 이 목적에 맞게 잘 사용하지 못하는 것 때문에 이것을 바른 목적과 바른 이 상황에서 사용해야 한다라는 것에 대하여서 가르치기 위하여서 주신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을 추구하며, 처음 시작을 보면 사랑을 추구하라는 거예요. 왜? 이 사랑을 추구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또 성도들에 대한 사랑, 교회 사랑인 거예요. 이것이 전제되어지는 가운데에서 은사를 사용하라는 거죠. 즉 직분도 그렇고 은사도 그렇고 이 사역도 그렇고 이 사랑이 전제되어지지 아니한 가운데에서 사용되어지면 이게 자기 자랑하는데 어, 쓰는 것이 되어진다는 거예요. 고린도 교회에는 그 성도들이 어, 성숙되지 못한 이, 이 은사를 풍성하게 받아 누리고 사용하기는 하지만 어, 상대적으로 아직 그 성숙하지 못한 지경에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을 올바로 사용하지 못하고 목적에 맞게 자기 자랑과 어떤 편을 나, 가르고 그러한 교회 안에서 편당을 나누는데 이 그 은사를 사용하는 것 때문에 문제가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을 추구하라는 거죠. 하나님 사랑과 서로 사랑과 교회 사랑을 전제로 이것을 사용하라. 그러면 목적에 맞게 사용할 수 있다라는 그 의미에서 사랑을 추구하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신령한 것들을 사모하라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전제 자체는 어, 여기서 보면 오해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죠. 어, 방언 봐라, 방언하지 말라고 하지 않았느냐, 어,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런 의미가 아닌 거예요. 어, 뭐 그러니까 예언의 은사를 더 사용하라고 그러지 지금 방언을 하지 말라고 하지 않았느냐, 이제 이런 식의 이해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제 사실 이제 그런 이야기가 아닌 거죠. 어, 경우에 합당하고 상황에 합당하게 사용하라는 그 말씀을 전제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먼저는 신령한 것들을 사모하되, 신령한 것은 성령의 은, 성령께서 주시는 은사인 거죠, 성도들에게. 그래서 교회의 덕을 세우고, 어, 교회를, 성도들을 유익하게 하는 이것을, 어, 사용하는 그 은사를, 어, 다 사모하라는 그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 가운데서 특별히 예언을 하려고 하라 하는 말씀이, 말씀을 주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 절에는 바로 방언에 대한 말씀을 또 이어서 하죠. 그러니까 십사 절, 이 십사 장의 말씀은 예언과 방언의 은사를 분별 있게 사용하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데, 왜냐하면 교회 공동체 안에 여러 가지 성령의 은사가 있어요. 십이 장에 이미 언급한 바가 있어요. 성령을 나타내심의 그 은사를 뭐 지식의 말씀의 은사, 지혜의 말씀의 은사, 어, 영불, 영분별의 은사, 치유의 은사, 믿음의 은사, 능력의 은사, 어, 뭐 이러한, 그리고 방언과 방언 통변의 은사, 이런 여러 가지 은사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있단 말이죠. 그런데 유독, 어, 교회 안에서 겉으로 표면적으로 예배 가운데 나타나는 은사가 예언의 은사와 방언의 은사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방언에 대한 소개를 먼저 하고 있어요. 방언을 말하는 자는 사람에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하나니. 그러니까 이 방언은 뭐예요? 하나님께 말씀을 드리는 기도의 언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사람에게 하는 게 아니에요. 이걸 잘 구분하셔야 돼요. 어, 사람에게 하는 언어가 아니라 하나님께 하는 언어인데, 그럼 하나님께 하는 언어가 뭐겠어요? 기도하는 언어라는 거죠. 어, 방언은 기도하는 언어로서 하나님께 하나니 이는 알아듣는 자가 없고 영으로 비밀을 말함이래요. 그래서 종종 이 방언 기도를 하는 사람도 그렇고 하지 않는 사람도 그렇고 무슨 오해가 있냐면, 아유 내가 알아듣지도 못하는 그 기도를 뭐하러 하느냐, 이런 생각을 갖고 방언을 받은 사람은 방언을 몇 번 사용하다가 하지 않는 경우가 있고, 애초에 방언을 바-, 사용하지 않는 사람은 아니 그 자기 말로 기도하면 되지 뭐 알아듣지도 못하는 기도를 하냐, 이런 생각을 하곤 해요. 그러나 여기서 분명하게 언급하고 있는 것은 뭐냐면 방언 기도는 하나님께 하는 기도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알아들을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이 알아들을 필요도 없고 나도 알아들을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이것은 영으로 비밀을 말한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의 언어적, 모국어적 한계를 가지고 있는 나로서 이 언어의 한계가 없는 이 하늘의 언어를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내 안에 있는 이 비밀을 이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하나님께 나를 위하여서 기도하게 하시는 그 기도를 그 기도하는 언어인 방언을 통하여서 비밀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 다른 사람들과 함께 기도할 때 나의 은밀한 부분을 어떤 기도할 때 사람들이 알게 할 필요는 없는 거잖아요. 오직 하나님만 알게 할, 아시게 할 필요가 있는 의미에서 이 방언 기도를 사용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삼 절에 보니까 대비하고 있어요. 방언, 방언의 기도와 예언하는 것에 대해서 예언하는 자는 사람에게 말한다는 거예요. 다르죠? 방언은 하나님께 말씀드리는 것이고 기도이고 예언, 예언의 은사는 사람에게 말한다는 거예요. 이게 달라요. 그래서 어, 사람에게 말하여 덕을 세우며, 그러니까 사람에게 유익을 준다는 거죠. 교회 공동체의 여러 교우들에게 유익을 주는 은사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에게 말하여 덕을 세우며, 이 덕을 세운다는 표현이 자주 나오는데 이것은 뭐냐면 집을 세운다는 표현을 하고 있어요. 이미 앞서서 여기에서 너희는 성령이 거주하는 성전이다, 교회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단 말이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반석 위에 우리의 집을 세워가는데 나라고 하는 성전이, 집이 세워져 가는 데 있어서 어, 이 내가 나를 세울 수 있고, 이게 방언 기도를 통해서 나를 세우는 것이고 덕을 세우는 것이고, 또 예언의 은사를 통하여서 이 교회 공동체에 덕을 세운다. 그러니까 경, 교회 공동체의 교회를 유익하게 하여서 어, 성도들을 유익하게 하는 은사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이 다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로 틀린 것이 아니고 다른 측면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방언을 말하는 자는 자기의 덕을 세우고 예언하는 자는 교회의 덕을 세운다는 거예요. 그러면 예언하는 것은 무엇이고 방언하는 것은 무엇이냐? 이게 좀 어, 구분이 필요해요. 예언의 은사는요, 이 두 가지로 좀 나누어집니다. 예언, 예언은, 아니, 이 방언은, 방언부터요. 방언은 기도하는 언어가 있고요. 그리고 은사적 측면에서 사용되어지는 방언의 은사가 있어요. 그러니까 방언을 한다고 해서 다 은사는 아닌, 아닌 거예요. 어, 모든 성도들에게 이 성령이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에게 성령이 내주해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성령이 내주해 계시는 모든 성도들에게 기도하는 언어로서 방언을 다 허락하십니다. 그래서 하고자 한다면 뭐 특별히 누구는 하고 못하고의 차이가 없어요. 누구나 다 원하면 하나님 앞에 간구하면 방언은 기도하는 언어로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건 기도하는 언어로서의 언어인 것, 그 기도의 내용, 언어로서의 언어인 것이고 은사는 아니에요. 그러면 아, 똑같은 방언인데 왜 그 방언의 은사는 뭐냐? 그것은 공적인 예배 때에 이 예언적 측면을 담고 있어요. 그래서 어, 방언을 할라 치면 교회 안에서 공적인 예배에서 꼭 통역하는 자가 있어야 된다는 이 그 단서를 제공하는 거죠. 그래서 어, 이 이런 거죠. 그 기도하는 언어로서는 내가 하나님 앞에 개인적으로 기도할 때에는 이 기도의 언어로서의 그 방언을 원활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그러나 공적인 예배 때에는 이것을 어, 상황에 합당하게 사용하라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이 말이 잘 이해가 안 갈 거예요. 어, 근데 오 절에서 보면 좀 더 설명하자면 나는 너희가 다 방언 말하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특별히 그러나 특별히 예언하기를 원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만일 방언을 말하는 자가 통역하여 교회의 덕을 세우지 아니하면 예언하는 자만 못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보면 나는 너희가 다 방언 말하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것이 기도의 언어예요. 그러니까 모든 성도들은 다 그 기도하는 언어로서 하나님께 다 방언 말하기를 원한다. 그러나 어, 그 다음에 만일 방언을 말하는 자가 통역하여 라고 할 때는 예배적 기능으로서의 예언적 측면을 담고 있는 방언인 거예요. 그러니까 예배 때 이 당시에는 어, 성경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오늘날처럼 우리 성경을 가지고 말씀을 전하고 그런 분위기가 아니었단 말이죠. 그때는 성경이 없었습니다. 이방 교회에 무슨 성경이 있었습니까? 인쇄술도 발달되지 않은 그때, 어, 그때에는 예배 가운데에서 찬양과 또 기도하는 가운데 이 예언의 은사를 가진 사람에게 계시의 말씀이 임하게 되어지는 것이고, 또, 어, 방언의 은사를 가진 자가 이 예배적 그런 기능으로서 은사로서 하나님의 어떤 예언적 측면을 담고 있는 그러한 권면의 말씀과 공동체의 위로를 주는 말씀이, 말씀이 주어진단 말이에요. 그런데 통역하는 사람이 있어야 그 예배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그 방언의 내용을 알아듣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개인적으로는 하나님 앞에 방언 기도를 기도하는 언어로서 많이 사용하지만, 그러나 예배적 측면에서는 무분별하게 다 방언으로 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알아들을 수 없는 말을. 어, 그러니까 예배, 공적인 예배 때에는 무엇을 사용하라고요? 예언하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예언하기를.
이 예언은 사람에게 하는 거라고 그랬잖아요. 방언은 하나님께 하는 것이고, 그런데 방언의 은사적 측면은 그 방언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성령님께서 공동체의 예언적 측면으로 말씀도 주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또 방언의 은사와 예언의 은사는 또 다르단 말이죠. 예언적 측면을 방언의 은사가 가지고 있다고 하여서 예언의 은사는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풍성하게 예배 가운데 예배적 그런 기능으로서 사용되어지는 도구로 일부 사용할 수 있는 것이고, 예언의 은사는 하나님의 말씀, 계시의 말씀이 임하는 거죠. 그래서 성도들에게 위로와 격려와 책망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가 특별히 예, 공예배 때는 사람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말을 사용하는 그 대상이 사람에게 말하는 예언의 은사를 사용하라는 것이죠. 그런 말씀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좀 더 부연 설명을 하고 있어요. 육 절에 보니까 그런즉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서 방언으로 말하고 계시나 지식이나 예언이나 가르치는 것으로 말하지 아니하면 너희에게 무엇이 유익하겠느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이 성도들을 저처럼 설교자로서 말씀을 전하는데 지금 제가 만약에 방언을 해서 지금 이 설교를 하고 있다면 누가 알아들을 수가 있어요? 저도 못 알아듣고 말하면서 앉아있는 청중들도 못 알아듣는 거죠. 그러니 이때에는 그 사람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예언의 은사를 사용하여서 사람들에게 덕을 끼치라는 거예요. 이때 내가 방언을 할 줄 안다고 방언으로 말하면 이거는 어리석은 거라는 거죠. 왜? 상황에 합당하지 않게 도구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칠 절과 팔 절의 말씀이 있는 거죠. 혹 피리나 거문고와 같이 생명 없는 것이 소리를 낼 때에 그 음의 분별을 어, 나타내지 아니하면, 이것은 뭐냐면 이 음악의 장르에 맞게 이 피리나 거문고를 사용하라는 거죠. 어, 그래서 피리 부는 것인지 거문고 타는 것인지 어찌 알리요? 이, 이게 무슨 말인지 잘 몰라도 팔 절을 보면은 알 수가 있어요. 만일 나팔이 분명하지 못한 소리를 내면 누가 전투를 준비하리요? 적들이 쳐들어와요. 그러면 이 경계 경보의 의미로서 나팔을 세게 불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때 거문고를 타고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이거 얼마나 웃기는 상황입니까? 소리도 크지 않을 뿐만 아니라 이 거문고 소리를 지금 왜 내? 그 사람들은 뭐 놀자고 하는 건가? 이렇게 알아들을 수 있다는 거예요. 상황에 합당한 도구를 사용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자면은 내가 벽에다가 못을 박아야 돼요. 그러면 그 벽에다가 못을 박을 때 아, 내가 힘이 좋다고 해서 주먹으로 때려박고 내가 차력을 좀 연습했다고 해서 그것을 손바닥으로 칠 것입니까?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내 손바닥에 구멍만 날 뿐인 거예요. 그럼 뭘 사용해야 돼요? 못을 박을 때에는.
예, 망치를 사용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배 때 성도들에게 덕을 끼치고 성도들에게 그 뭐 격려와 위로와 책망을 하고 또 의로 교육하기에 올바른 이 계시의 말씀이 임할 때에는 알아들을 말로 가르치고 하라는 거예요. 그때 돼서 사람들에게 아, 그거 자기가 할 줄 안다고 막 무분별하게 방언을 사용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럼 못 알아듣는 거 아니겠느냐. 방언은 귀한 것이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언어로서 귀한데 이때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 의미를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방언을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고 상황에 합당하게 사용하라는 거예요. 도구를. 그래서 구 절에 이와 같이 너희도 혀로서 알아듣기 쉬운 말을 하지 아니하면 그 말하는 것을 어찌하겠느냐. 이는 허공에다 말하는 것이라. 이같이 세상의 소리의 종류가 많으나 뜻없는 소리는 없나니 그러므로 내가 그 소리의 뜻을 알지 못하면 내가 말하는 자에게 외국인이 되고 말하는 자도 내게 외국인이 된다. 그러니까 알아듣는 말을 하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너희도 영적인 것을 사모하는 자인즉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하여 그것이 풍성하기를 구하라. 그러니까 보세요. 여기서 그러면 그것이 뭐예요? 그 구해야 할 그것, 풍성하, 풍성하게 구해야 할 그것. 이, 이것은 지금 예언의 은사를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예언의 은사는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하여서, 즉 예배 때, 공예배 때에 어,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해서는 예언의 은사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게 이, 요걸로 끝나버리면 설명이 다 되어지지 않거든요. 그래서 내일 말씀과 모레의 말씀을 다 어, 종합하여서 이 말씀이 전해져야 되는데, 어, 오늘 말씀 속에서 이게 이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무엇이냐면 상황에 합당하게 사용하지 못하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라 할지라도 이것은 올바른 사용법이 아니라 하는 것이죠. 어, 기도하는 언어로서의 기도의 그 방언은 하나님께 개인적으로 할 때에 이것은 유익한 것이다. 그러나 예배 때, 공예배 때의 은사로서 사용되어지는 방언의 은사는 꼭 통역자를 대동하여서 성도들로 하여금 그 내용을 알아듣게 해 주어야 된다. 그러니까 방언의 은사도 공예배 때 사용할 수 있는 것이죠. 통역자가 있으면. 그런데 될 수 있으면 예언의 은사를 추구하여서 사람들로 하여금 모두가 알아듣도록 가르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이게 충분히 설, 설명이 됐을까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경우에 합당하게 사용하라는 거예요. 뭘 하고 하지 말라는 뜻이 아니고 경우에 합당하게 사용하면 이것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선물이다. 그리고 교회를 풍성하게 하고 나 자신을 풍성하게 할 수 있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오늘 말씀의 결론이 무엇이겠어요?
경우에 합당하게 말하라는 거죠. 그럼 경우에 합당하란 한 말이 무엇이 됐어요? 오늘 말씀에서 보면은 십이 절에 너희도 영적인 것을 사모하는 자인즉, 우리 모두가 다 영적인 것을 사모하는 사람들입니다. 또 교회의 덕을 세우기를 기뻐하고요. 그렇, 그렇기 때문에 이 그것, 즉 예언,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다른 사람들에게 덕을 끼치는데 유익이 되어지도록 이것을 풍성히 구하라 한다면 바로 여러분들이 그것을 잘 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말씀을 묵상하잖아요. 교회 안에는 이 경우에 합당하지 않는 말을, 말을 나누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예배, 예배 가운데서 말씀을 듣고도 참으로 그 예배 이후에 세속적인 얘기만 할 뿐이지 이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는 그 은혜와 말씀을 나누는 것에 있어서는 굉장히 어색하고 엉뚱한 이야기를 많이 할 때가 있어요. 경우에 합당하지 않는 것이죠. 주일에 예배를 드리러 와서 은혜 받았으면 그것에 대해서 충분히 하나님께 대한 은혜와 한 주 동안에 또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으로 인도하셨는가에 대한 이러한 이야기가 은혜가 나누어지면 얼마나 좋습니까? 이럴 때 여러분 경우에 합당하게 여러분이 말씀을, 말씀을 잘 묵상하고 말씀이 내 안에 깊이 담겨져 있다면 예언적 측면으로서 꼭 목회자뿐만이 아닌 것이죠. 여러분들도 물론 예언의 은사는 그건 아니에요. 그러나 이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해서 경우에 합당한 말, 그래서 상대방을 세우고 덕을 끼치는데 모두가 유익이 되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 늘 하시던 대로 이렇게 말씀을 묵상하여서 아, 나도 이 경우에 합당하게 성도를 세우는데 내 언어를 잘 사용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묵상이 여러분에게 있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